알피, 잠 잘 시간이야. 아우! 알피, 이제 잠잘 시간이야.
아직 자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날이 밝은걸?
알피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여름에는 자야 할 시간에도 이렇게 밝단다. 알피, 어서 목욕하러 가야지. 엄마 곰이 다시 말했어요. 잠이 잘 오도록 기분 좋게 목욕을 하자꾸나. 알피는 물가에 앉았어요. 긴 여름날은 해가 진 후에도 따뜻했어요. 물고기들이 저녁에 나오는 벌레를 잡아먹으려고 물 위로 풀쩍풀쩍 뛰어올랐어요.
아, 물고기들도 자러 들어가지 않는데 왜 난 자야 하지?
그러다 알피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엄마, 저 좀 보세요. 전 잠자리에 들지 않아도 돼요. 전 물고기니까요. <laughs>
알피는 첨벙첨벙거리며 물속에서 물을 튀겼어요. 동생들도 깔깔 웃으며 물을 튀겼어요. 엄마 곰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하, 알피, 그만두지 못하겠니? 모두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자 엄마 곰은 알피와 동생들을 데리고 굴로 돌아왔어요. 더운 밤이구나. 엄마 곰이 말했어요. 알피, 침대를 만들 부드럽고 시원한 풀을 뽑아오거라. 그러면 잠이 잘 올 거야. 알피는 밖으로 나가 풀을 가득 뽑았어요. 초원 위로 밤 사냥을 준비하는 부엉이들이 휙 날아다녔어요.
부엉이들도 자러 들어가지 않는데 왜 난 자야 하지?
알피는 서둘러 굴로 돌아와 두 팔을 파닥파닥 젓기 시작했어요. 풀이 여기저기 흩어져 날렸어요.
엄마, 보세요. 전 부엉이에요. 부엉, 부엉.
알피가 부엉부엉 외쳤어요.
전 자지 않아도 돼요. 전 방금 일어난걸요. <laughs>
알피, 그만두지 못하겠니? 엄마 곰이 화를 냈어요.
알피와 동생들은 포근한 잠자리에 들었지만 잠이 오지 않았어요. 엄마가 노래를 불러줄게. 엄마 곰이 말했어요. 하지만 알피는 엄마의 노래를 듣지 않았어요. 밖에서 늑대들이 우는 소리가 들렸지요.
늑대들도 자러 들어가지 않는데 왜 난 자야 하지? 보세요, 엄마. 전 늑대예요. 아우!
알피가 크게 울었어요.
아우, 아우, 아우!
동생들도 발을 쿵쿵 차며 소리 질렀어요. 알피! 이제 그만해! 엄마 곰이 화가 나서 말했지요. 우리 골 속에 아기 늑대는 필요 없어. 동생들이 잠들 때까지 나가 있거라.
만세!
알피는 좋아하며 굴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해는 들어가 버리고 밤하늘은 안개로 가득 찼어요. 알피는 초원 위를 힘차게 달리다가 머리를 위로 젖히고는 늑대 흉내를 냈어요. 아우! 그러자 가까이에서 누군가가 대답을 했지요. 아우! 알피는 깜짝 놀랐어요. 바로 눈앞에 아기 늑대와 늑대 가족이 있었어요. 아기 늑대는 구석구석 알피의 냄새를 맡았어요.
너도 늑대니?
아기 늑대가 물었지요. 우는 소리는 늑대 같은데 생김새는 늑대가 아니야. 엄마 늑대가 으르렁거리며 말했어요. 너는 늑대가 분명하니? 엄마 늑대가 크고 거친 목소리로 다시 물었지요. 알피는 늑대가 아니에요. 어린 곰이에요. 알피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어요. 알피를 데리러 온 아빠 곰이었어요.
전 곰이에요, 곰!
아기 곰아 잘 자. 가족을 따라가던 아기 늑대가 외쳤어요. 아빠 곰은 알피를 품 안에 꼭 안고는 말했어요. 그래, 너는 곰이야. 눈을 보니 졸린 곰이구나. 밤이 깊었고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반짝 빛났지요.
아니요, 전 졸리지 않...
하지만 말도 끝내기 전에 알피는 깊은 잠에 들어버렸어요. 끝.